요즘 트로트 뭐 들어요?
품바라 품바라 품바빠.
품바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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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품바라.
안녕하십니까. 늘 항상 다채로운 즐거움으로 함께하고 있는 열린마당입니다.
자, 어서 오세요.
어서 오십시오. 네.
네, 아유, 반갑습니다.
늘 기대하셔도 되는데요. 오늘은 조금 더 기대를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
음.
그 정도로.
아주 다채로운 무대가 준비되어 있거든요.
오.
이게 심사위원석 올 때만 하더라도 좀 약간 어색함이 좀 있었어요.
네.
음.
이제는 편안하다 못해서 즐기고 있습니다.
전 좀 소개부터 해주실까요?
네.
예.
<laughs> 웃자라 웃자. 웃다 보면 좋은 일이 생깁니다.
아.
그렇죠? <laughs> 웃고 삽시다. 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. 자칭, 타칭, 행사 대통령으로 무대가 있는 곳이면 어디든지 달려가는 트로트계 싸이 보성군의 아들 보성군 홍보대사로 활동하고 있는 피터펀입니다.
아. 예.
<laughs>
아.
기분 좋아요.